귀여워 귀여워.
가로로?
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.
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서 가슴.
어때 이거?
응, 맛있는데?
맛있어?
겁나 달아.
음!
그치?
개 좋아.
나도.
나 이거 좀 도와줘.
뭘?
이거 좀 떼줘. 아, 떼는 거 되네.
섹시해 섹시해 너의 그 쇄골뼈 키스해주고
너 요즘 뭐 하냐?
응?
방금 너무 테토녀 같아서.
응.
너 요즘에 뭐 해?
나 요즘에 알바하고 있어.
음, 아, 맞다. 너 카페 알바 한다 했지.
맞아.
아, 맞다.
지금 한 달 차야.
아, 힘들겠다.
너무 힘들어.
어떡해.
맞아.
이런저런 시시콜콜
나 근데 아침에 치즈케이크 먹었어.
개 맛있겠다. 개 맛있었어. 최애 케이크 뭔데?
나 최애 케이크?
나는 바치케.
치즈, 나도.
어디서? 나도.
나 초코도 좋긴 한데, 그냥 맨날 먹을 수 있는 건 치즈케이크?
응. 응, 나도.
둘만의 기념일, 둘만의 냉장고, 둘만의 사진들, 둘만의 비밀거리, 둘만의 속삭임, 둘만의 와인잔, 둘만의 커플룩, 둘만의 추억 얘기. 이런저런 시시콜콜.
어, 하셈.
어떻게 너가 해야 되나?
이제 눌러. 어. 잘 먹겠습니다. 헉, 미쳤네. 맛있어?
개 맛있다.
존나 웃기다.
음.
멋있지?
돌아왔네? 역시 이게 진짜야.
응.
이게 진짜 떡볶이지.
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.
니 안 먹는 거 있어?
안 먹는 거?
응, 편식하는 거.
니 뭘로?
고수.
난 고수 좋은데.
진짜? 난 고수는 못 먹겠더라. 아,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어? 빼빼로 먹어야지.
야, 여기 쿠키도 있어. <laughs>
빼빼로 핑?
웃기네. 가능 게임 아실?
어.
오케이. 나 문지성 가능.
<laughs> 진짜 웃기게.
진짜 노잼인 거 하지 마라. 완장했다.